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자, 이제 금주 8월 31일 그리고 9월 첫째 주 1일 토요일 이렇게 경마가 시작되는데, 자, 미리 예고가 되었던 그런 한 주가 됩니다. 자, 부산, 서울은 진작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만은 제주도는 거의 한 8개월 동안의 시범을 거쳐가지고 8월 30일 금주부터 이제 레이팅 경마가 시행이 됩니다. 자, 다소 이제 반발도 많았습니다. 굳이 제주마, 한라마 좀 특색 있는 마필들의 레이팅을 부여한다는 것이 여러 가지 잡음도 많았습니다만, 자, 우선적으로 뭐 한 8개월 동안에 시범적으로 계속 시행을 했기 때문에 큰 문제성은 없다는 점에서 자, 금주부터 시행해야 한다. 그래도 레이팅 첫 주이기 때문에 다소 좀 조심스러운 그런 편성들이 많기 때문에 현장까지도 주시를 하겠습니다. 자, 안전의 승부처는 3경주, 4경주, 특히 첫 번째 승부처 3경주 메인 승부처, 4경주 준메인 승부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레이팅 경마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점수로, 레이팅 점수로 부여되기 때문에, 자, 이제 뭐 계속해서 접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경마편도 조금 생소하더라도 다소 좀 참고상 이해를 해주시면서, 자, 조금씩 예전에 해왔던 그런 핸디캡하고 어느 만큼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1경주입니다. 단거리 800m로 치러지는 레이팅 점수 0에서 30까지, 0에서 30까지. 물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앞에 있는 단위를 생략하겠습니다. 굳이 뭐 0에서 30, 0에서 50, 0에서 뭐 200 이런 거 다 필요 없기 때문에, 자, 50, 레이팅 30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레이팅 30짜리입니다. 자, 레이팅 하위군의 편성이기 때문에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 편성입니다. 아차하면 고배당까지도, 자, 그런 편성 자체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단거리 802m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걸음이 뚜렷하게 성장된 마필, 그리고 최근에 부진하지만 더 뛰어줄 수 있는 마필들이 한대 편성이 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다.
자, 우선적으로 외곽에 있는 마필이 강력하게 인기마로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직전 경주 강력하게 대가리를 쳤던 마필이죠. 9번 달천입니다. 자, 그 당시도 외곽에 7번 게이트 불리한 조건에서도 차분하게 선입권 전략 이후에 마지막에 역습을 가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뭐 게이트는 크게 문제가 없다. 제가 종종 하는 말이 800에서는 한라만 1400처럼 이 직선 출발과 함께 한 3, 40m 가면 이제 코너로 돌기 때문에 외곽에 있는 마필들이 안쪽에 있는 마필들보다 한참 더 이 전개를 풀어갈 수가 있어요. 그만큼 조건이 불리하죠. 하지만 뭐 직전 경주 7번 게이트에서도 제가 이 마필을 시원하게 추천드렸던 마필인데 크게 문제가 없다 보입니다. 무릇 안쪽에 뭐 선행 뚝심마들이 없기 때문에, 자, 외곽에 있는 마필 10번 메아리 직전 경주도 제가 이 마필을 상당히 좋게 설명해 드렸던 마필인데 전현준 기수의 기성술이 한데 어우러지면서 능력 발휘했던 마필이죠. 자, 이번에 이제 신인 기수 김재원 기수를 감량 2점을 받아가 출전하고 있는데 게이트가 또다시 외곽으로 밀려있다는 점에서는 지난번에 6번 게이트였지만 이번에는 10번 게이트 조건은 상당히 좀 불리합니다. 가장 관건이 될 수 있는 마필이죠. 여기 이제 6번 용연왕, 4번 해리킹, 8번 광명의 새벽. 보여준 전력에서는 이 마필들이 전력 싸움에 치열하게 난타전이 예상됩니다만, 자, 이번 레이스 자체 뭐 처음부터 길게 설명하면 뭐하겠습니까? 계속해서 혼전도가 많다고 말씀드린데 우리 경마팬들께 한 번쯤은 이 마필을 체크해 주시라는 마필, 배당권의 마필 하나를 자, 마무리 짓고 하겠습니다. 2번 마이질주입니다. 뭐 최근에 보여준 전력은 없습니다만 워낙 뭐 강한 상대 속에서 전력을 쌓았던 마필이고 또 순발이 또 있는 마필입니다. 자, 2번 마이질주 한 번쯤 이 삼복이라든가 여러 방식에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마필, 최대 복병 마필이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경경주 2경주입니다. 900m 레이팅 30짜리. 자, 직전 1경주와 똑같은 조건의 편성입니다. 조금은 낮은 거는 그래도 1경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복을 보이는 마필인데, 자, 이번 해당 2경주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제 전력이 조금 어느 정도 드러나 있기 때문에, 자, 직전 경주 강력한 인기마로 팔렸습니다만 그 당시 선군전이었죠. 좀 초반에 좀 순발력도 좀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만은 좀 진로도 막힌 부분도 있고 오히려 좀 고전했었던 마필, 이번에는 이제 자기 등급으로 내려왔죠. 지난번에 점핑이었는데, 자, 그 대신에 이제 반대로 말하면 게이트가 불리하고 또 그리고 이 하위군의 편성이기 때문에 내려온 편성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 6kg가 증가를 했습니다. 자, 저교시 눈을 의심할 정도로 너무나 탄력이 완성도가 좋았기 때문에, 자, 죽기 살기로 이번 경주는 9번 신천샛별의 선전의 무게를 둘 수 있다. 자, 휴양 이후에 복귀전에서 강한 의욕을 보였습니다만 그 당시도 제가 아직은 아니다고 말씀을 드렸던 마필인데, 자, 이제 서서히 그림이 살아나고 있는 1번 게이트에 있는 시오롱, 그리고 계속해서 뭐 기복은 있습니다만은 강자 속에서 전력을 쌓았던 마필 2번 성업전사, 이런 마필들이 이제 게이트 이점이 상당히 좋고 추입력에 항상 번번이 아쉬움을 보이고 있는 10번 만점왕이 제대로 오래간만에 편성을 너무나 잘 만났다. 자, 9번, 10번, 9번, 10번 어느 정도 인기권의 마필 쪽에서 좀 윤곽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에 안쪽에 있는 마필 1번 시오름, 2번 성업전사, 이 마필들은 좀 방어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경주 3경주입니다. 안진의 최대 메인 승부처. 어떻게 보면 금토 양일간에 걸쳐서 가장 메리트 있게 추천드리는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레이팅 50점 이하 마필들이 치러지는 900m 레이스입니다. 자, 3번 러닝을 필두로 여러 마필들이 분산되어 팔려주겠는데, 자, 이번 레이스에서는 충분히 최근에 걸음을 완전히 만들고 나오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경주 좀 많은 인기권의 마필들보다 복병권의 마필들 선전도 무시하기 힘들 그런 편성인데, 자, 워낙 뭐 좋아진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레이스에는 상당히 난타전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안전의 최대 면성무처 시원하게 인기마를 뒤로 돌리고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중경주 이어지는 연타 승부처 주민 승부처입니다. 50점 이하, 조건 편성의 레이팅 50점 이하죠. 자, 1000m 레이스로 펼쳐집니다. 뭐 기본마들의 편성이기 때문에 충마에서 그래도 성패를 좌우할 수 있겠습니다만, 드디어 드디어 제대로 제대로 임자를 만난 마필. 자, 4번 티로스란 마필이 당일날 뭐 체중이라든가 상태만 이상이 없다면 이번에 충분히 노림수를 둘 수 있는 한자리 입상 기대치가 보이는 마필이죠. 자, 4경주. 자, 우리 경마팬들께 3경주, 4경주 분명히 인기마, 불안한 인기마는 뒤로 돌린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상태가 너무나 좋아진 마필 3, 4경주 연타 승부처에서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중경주 5경주입니다. 1200m 제주마 최고의 마필들 오픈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나마 이제 조금 나아진 것은 이 오픈의 재란 임자들이 만났기 때문에 한결같이 부담을 이번에는 좀 많이 감량을 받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지지난 한 2주 전부터 레이팅 핸디캡가 좀 미리 미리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앞으로 레이팅이 이제 시행되면, 물론 이번 주죠. 이번 주 시행되면 앞으로 이제 능력 차가 크지 않은 편성에서는 최상위군 한라마 1등급 그리고 제주마 1등급 같은 경우는 과부중에서 조금 더 한 5kg 정도는 내려주겠다 했는데, 자, 어떻게 보면 진검승부가 될 수 있는 5경주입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지난번 슬럼프 탈출했던 백호 신채난 마필죠. 8번 게이트.
지난번에 이 마필이 워낙 뭐 좋았던 것은 이 마필은 체중이 빠지면 못 뜁니다. 체중이. 근데 지난번 우리 잘 아시겠지만 7월 21일 날 좀 급격하게 11kg가 빠졌어요. 11kg가. 근데 지난번에는 이제 반대로 4kg. 워낙 뭐 조교 때 한 바퀴를 도는 둥 마는 둥 해가지고 뭐 잠깐만 얼굴 보여주고 들어갈 정도였기 때문에 제주 현지에서도 뭐 그렇게 강력한 인기마로 치부는 안 됐습니다만, 이 마필은 체중만 그렇게 빠지지 않으면 능력 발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8번 백호신천은 무조건 체중을 확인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최근에 이제 꾸준하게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죠. 3번 영상신호입니다. 앞선만 전개를 풀어가면 웬만하면 그렇게 죽질 않습니다. 힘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자, 12세 노세 마필인데도 분명히 좋은. 자, 이번에는 뭐 4.5km, 뭐 전체적으로 다 핸디들이 다 내려줬습니다만은 이번에도 관심권 대상의 마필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뭐 상태는 아직까지 최상에는 좀 부족함은 있습니다만은, 자, 6번 한라 영상도 최근 들어서 오래간만에 지난번에 상승세를 탔기 때문에, 자, 8번, 3번, 6번, 8번, 3번, 6번 우선적으로 관심권의 마필입니다. 8번, 3번, 6번. 자, 여기에 이제 한 마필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휴양 마필입니다. 10주 만에 공백을 극복을 해야 되는 마필인데, 워낙 이 박성광 기수 예전에 18조 작년까지였죠. 18조 소속이었습니다만은, 자, 이제 소속조가 6조로 옮기면서 이 박성광 기수가 예전에 이 마필을 타왔던, 기승해왔던, 뭐 총 18번 기승해왔던 그런 호흡 부분이 워낙 좋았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지지난주부터 원정 적용까지 실시하면서 이 마필은 전담을 했습니다. 그만큼 또 잘 만들었고, 자, 이번에 가장 문제시되는 마필, 이 마필은 2번 백만 장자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금요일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토요일도 이 레이팅 첫 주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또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장점들은 다 우리 경마팬들한테 빼가지고 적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긴 설명 드리긴 뭐 하겠습니까? 자, 8월 31일 마지막 8월달 마지막 치르는 금요 중계 이어서 마무리 짓고, 토요 9월 첫째 주 1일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